Nice. Hi hi. 오메! <laughs> 개놀랐네 진짜. 그따구로 게임하지 마세요. 자, 일단 랭크. 랭크는 돌림판을 돌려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! 어? 이십오 랭크. 자, 그럼 일단 brawler랑 맵을 하는 거는 제 자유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일단 난 무난하게 음 펄로 시작해봅시다. 펄. 쇼다운에서 펄 한번 써보죠. 네. 어, 행을 쓰네요. 여기 치면 펄이 또 굉장히 사이거든요. 펄이 공차 펄에서 이제 공차 펄 아닌 걸로 강화됩니다. 뭐해? 야, 우리가 나서야 될 거 아니야. 우리가 나설 차례야. 야, 진짜 아파. 안녕. 야, 여기까지 다 무슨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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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, baby. 오미자. 나 한 대만 맞으면 죽, 어! 안 된다! 마지막 발악. 제발 공 좀 써주면 안 될까? 내가 간절히 빌고 있어. 네. <laughs> 와이. 오야, 지금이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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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나이스! 잘해주었구나. 스킨 뭐야? 이야, 보왕, 보왕. 어, 야, 야, 야. 일단 승리했습니다. 야, 야, 어, 이 떨어질 뻔했다. 일단 뭐 첫 번째 가번하게 승리를 해주고 칼 해볼까? 오랜만에 칼. 브롤볼에서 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. 슈퍼 칼. Let's go. 지금 네 번 연속 촬영이어가지고 굉장히 힘드네요. 마인크래프트 이지더블 롤레게토, 그 다음에 뭔가 이상한 닉대표, 그 다음에 브롤스타즈 쇼다운 실력 테스트. 이게 바로 방송인입니다. 여기 한 명 있다. 부왕착. 오이 개미. 여기서 부왕착. 그러면 여기 뚫립니다. 오, 깜짝이야! 아, 왜? 아이가 나오리. 에휴꼴? 에휴? 에휴?
난 죽지 않아. 부악! 저 일 승 일 패입니다. 그 르럼! 나 한번 가보자. 천사여도 얘 왜 두 개밖에 없어요, 미친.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뭐야! 진짜 지랄. 아니 뭐 이따구로 게임을 해. 게임을 비용같이 해. 항상 경계. 아, 지금 가져 없으려나? 언제 올지 모르니까 나 무서워요. 그래서 한 대라도 때려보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빵빵빵 뿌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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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엉. 나이스. 자, 온다 온다. 큰 거 온다. 안돼 미친. 이야 야야야야. 다음 네 번째 판 B. 과연 할 수 있을 것인지? 에이아이군요. Oh my god. 에이아이가 떴습니다, 여러분들. 승리를 위하여. 오. 아무튼 사. 네 번째 판 했고요. 예! 다섯 번째 판으로 이걸로 가자. 자, 여러분들 다섯 번째 판입니다. 굉장히 신기로운, 신기한, 엄청난, 활령한, 훌륭한, 판타스틱한 베이비. 여기서 틱 굉장히 까다로운 거 알고 있거든요, 저. 지금이니 왜? <laughs> 비치명타로 죽이는 기분이 이런 느낌이구나. Nice. Hi hi. 오! 오메! <laughs> 아이씨, 개놀랐네 진짜. 그따구로 게임하지 마세요. 나 이거 정통으로 맞아본 거 처음이네. 와. 아, 너 뭐해? 안 된다 친구야. 아, 엄마가 섬그늘에. 아, 타라 왜 죽어? 궁 쓴다. 뿌앙 뿌앙 I'm so 뿌앙. 야, 틱 쓴다. 야, 안돼! 안돼! 안, 어? 잘 자라 우리야. 왜? <laughs> 엘프리모 가볼까? 엘프리모? 엘프리모 또 제가 얘 알죠? 그, 그, 브로, 북에스타즈에서 삼십 년씩 짬밥이 있는데 여기서 질겠음이요? <laughs> 아, 큰일났다. 우리 팀만, 씨. 개비용.
엥, 난 몸빵으로 밀고 나가버리기. 개빡쳤어. 야, 북에스타즈랑 온도차가 너무 다른데? 지금이니 웽. 어, 이 자식이 말이야? 어예! 일로와. 아, 하지마. 제발! 하지마! 어, 지금이니. 아, <laughs> 나, 나 이거 겁나 먹겠다. 미안. 덤벼. 꽈꾸에로. <laughs> 미안해. 저와 함께한 팀원분에게 굉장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스티로 가보자. 스티 좋다. 스티 좋다. 너 좋다. 쟤 누구야? 포코인가요? 미안, 미... 야, 따라오지 마! 스토커, 야! 아, 힐러 메타야, 우리 팀? 그러면 힐 좀 해주지 않을래? 야! 야, 우리 더러, 서, 더, 더러 쏘면서? 서로 도우면서 좀, 어? 하자, 얘들아. 지금이니, 브레, 어? 이러지 마! 우리 하이스트에서 척 써봅시다. 해보자, 한번. 원래, 원래래. 아, 뭐야, 에이아이네. 이씨. 야, 내가 좀 간지나게 이거 보려 했더니요. 이거 뭐야, 에이아이? 야, 일로와, 이 씨발. 우리 열차 출발합니다. 빠밤빰빰. 어? 우리 열차 멈췄습니다. 우리 열차 다시 출발합니다. 삼, 이, 일, 고, 슈! 오, 뽕뽕뽕뽕뽕. 우리 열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녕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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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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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쟤 왜 면역이야? 가제, 가제짓나? 왜 면역이야? 야, 뭔 금고 면역이 있어, 이 미친 슈퍼셀. 뭐 이딴 걸 추가했어? 아, 미친놈 아니야, 이거? 뭐 저딴 기능을 추가했어. 미친 거 아니야! <laughs> 제발 에이아이 상대로 역다방하면 뭐하냐. 자, 아홉 번째 로사 가볼까? 아니야, 싫어. 서지! 서지 좋다야. <laughs> 뭔 톤이야? 내가 당하겠냐, 임마? 야, 당하겠... 궁샷! 바로 갖고 튀어버리기. 안돼! 아, 이씨. 와봐. 와밤마. 와봐. 와봐, 이 자식아. 너가 뭘 할 수 있어? 바로 그냥 슛.
오이 자식아. 나말랩. 아이 개. 야, 다시 쪼랩이잖아. 어떡할 거야. 너 이 자식 말이야. 굉장히 아프구만. 어, 저걸 못 맞추는구만. 얘 좀 막아야 되는구만. 야! 오, 나이스. 자식 뭐하는 거야? 오, 야, 안된다. 진짜 안돼. 안돼. 하지 말라 했어. 하지 말라 했어. 으아! 야, 이걸 지냐? <laughs> 다, 다섯 번씩 서서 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. 자, 마지막 판입니다. 마지막 판은 화려하게 장식할 에드거. 몇이야? 야, 우리 에드거 저기랑 팀 먹은 거 어때? 저 이중인격 에드거랑 팀 먹자. 너 뭐 한 거야 방금? 가젯을 지금 파워큐 먹는데 쓴 거야? 이중인격 에드거랑 팀 먹자. 제정신이야 너? 어, 야, 우리 팀하자. 드거야, 우리 팀하자. 개씨발놈. 니 팀도 죽여주마. 어딜 감히 천하의 에드거의 그 뭐야를 물리쳐? 야, 그래, 이렇게 티밍을 맺어야지. 이게 깨, 어, 이게 깨, 어, 어, 야. 우리가 아마 최강이 된 것 같죠? 여기 아, 아까 있어. 오, 깨미! <laughs> 아니, 뭐해. 왜 제자리 좀 봐세요. 야, 자네 잘한다. 내가 못 알아봐서 미안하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열 판을 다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악! 야야야야! 야, 왜? <laughs> 브레 어? 미친 거 아니야? 야, 이걸 지냐? 초록딱지, 그러니까 이십오 랭크 이상 삼십 랭크 이하로 사 승 육 패를 하였다.